네, 설탕, 설탕. 많이 뿌려주세요. 한 번 더. 한 번 더 뿌려주세요.
아예 한 번 더.
라희야 소금도 뿌려줘 소금도.
너무 뜨거워,
소금도 한 번.
소금도 한,
소금도 뜨거워.
너무 뜨거워. 불어주세요. 호 불어서. 어,
음,
어이 물 다시
됐어요.
다시
물 또
넘어졌어.
넘어졌다.
떨어졌어.
다시 세워.
다시 해줘, 다시. 음,
다시 세우고
물 다시.
어, 소금, 소금 한 번.
소금 다시 뿌리고.
어, 뿌리고, 뿌리고, 호 불고.
음,
어 다시 넘어졌으니까.
물 다시.
고마워. 호 불어서.
아이고 아이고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어,
호 불어.
다시 해 다시 해.
어, 됐어.
어, 다시.
어 됐어.
어, 네, 됐어요. 식혀주세요. 호 불어서.
응 소금 한 번 더 넣고.
어, 어, 호,
응.
호, 호,
호.
호 불어.
호.
그렇지.
어.
어, 할머니 갖다 주세요.
갖다 줘. 할머니가 주세요.
고맙습니다, 할머니. 할머니 주세요.
할머니 주세요.
뭐 또 토핑을 추가할 거야?
응, 그렇지.
아 베개로?
어, 그건 뭐야?
베개는 뭐 하려고?
왜?
그건 왜?
할머니 커피 안 줘?
아 그걸 가지고 갖다 줄 거야? 아이고.
응, 아, 고마워.
안 뜨거울까?
어.
어, 어, 호 불어주세요. 아, 여기다
아 여기다 줄 거야.
아.
놓는다고. 고마워. 호 불어주세요.
접시야.
어, 할머니 맛있게요, 맛있게.
접시였어.
아우, 맛있어, 맛있어. 고마워요. 네, 이거 가져가세요, 이제.